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오케이. 어, 어, 그런 거 좋다 좋다.
어, 진짜 많이 빠졌다.
웃음밖에 안 나와요.
솔직히 멘탈이 많이 흔들렸어요.
제 인바디상으로 나쁘지 않은데 사진으로 굉장히 나쁘네요.
나 서, 선물인데.
이거 그거 아니에요? 김채희랑 이영지랑 네.
이영지랑
신민아 광고하는 거?
아, 그래요? 이거 되게 좋아. 이거 한번 먹어보세요.
새콤달콤.
맛있네. 맛이 괜찮네. 이건 저도 주세요. Hey, what's up guys? 네, 안녕하세요. 핏블리 문석기입니다. 아, 오랜만에 여기서 또 생활한 영상을 보게 되는데 더 타이트하게 운동도 하고 식단도 했을 것 같아가지고 좀 기대감을 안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스튜디오 갔던 데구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바디 프로필 테스트 촬영이에요.
여기.
<laughs> 절대 굶을 필요 없고 그 촬영 날에 그 복근 다 쉐딩으로 할 수 있어서 <laughs> 뭔지 아시죠?
무슨 복근을 쉐딩을 해.
지금은 당장은 이쁘게 안 나올 것 같고 오월 달까지 좀 빡시게 더 해서 음. 그때 이제 좀 이쁘게 찍는 걸로.
안녕하십니까. Hey, what's up guys? 아, 지금 멀미 나가지고 죽을 것 같아요. Hey, what's up guys?
아, 안녕하세요.
아, 오늘 컨디션 어때요?
좋아요.
포즈 준비 많이 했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 이게 중요한데 몸이 조금 못 완성이 돼도 많이 보고 포즈만 잘 잡으면은 바디 프로필이 예쁘게 나오기 때문에 어, 만약 바프를 준비하시는 분이라면 보고 좀 따라할 만한, 참고할 만한 거를 많이 찾아보는 게 좋아요. 포즈는 천 장 찍으면 한 장이 걸려요. 그리고 약간 오글거리는 표정을 지었을 때 좀 잘 나와. 아, 그러면은 우리 나가서 한번 볼까요? 그래서 여기서 찍는 건데, 자, 이런 거 하는 게 이렇게 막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런 거 이렇게 하고. 사실 저도 잘 못해요. 예. 저 참고하지 마세요, 여러분.
그 삐삐리님도 이번 화보 때 벗습니까?
저를 왜 벗겨요, 저. 그래서 저희가 지금 열심히 다이어트를 했는데 저희 좀 촬영 목적이 뭔가 요즘 많이 찍는 바디 프로필처럼 섹시함을 어필한다기보다는 자존감을 높이게 본인한테 맞는 각자의 개성에 맞게 좀 예쁘게 찍고 싶어요.
바디 프로필을 찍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거 자기, 자기 자신감을 찾는 게 제일 큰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일단 본인이 어느 정도 만족하게 몸을 만들었는지, 그리고 어, 찍으시면서 느껴보시고 내가 얼마나 준비되어 있는 상태인지 그런 것들 좀 체크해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죠.
그리고 또 포즈를 굉장히 좀 걱정해 하시던데,
포즈는 진짜 자신감에서 시작을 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얼마나 자신감 있게 하고 내가 하는 포즈들이 사진상으로는 그게 어색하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일단 한번 찍어봅시다. 이제 우리 감자들이 옷을 갈아입었다는데 나와보세요. 오, 세상에나 엄청 많이 뺐네. 왜 팔을 이렇게 되는 거야?
못해요.
그럼 한번 테스트를 경험자부터 할게요. 네. 오, 표정이 제가 봤을 때는 잘 나올 것 같아요. 뭐 부족한 거 없이. 지금 뭐 정민님 또 찍어본 사람이라. 그렇지. 오, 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오케이.
자, 고개를 요 옆을 본다 생각하고, 예. 한 번만 볼게요. 약간
웃음밖에 안 나와요. 살이 진짜 많이 쪘구나. 웃기잖아요, 사진 보면.
분명 뭐 아직 부족한 점이 있지만 잘한 거를 얘기를 하자면 다리나 아니면 팔 같은 걸로 라인을 만들어줘서 구도감을 만들어주는 건 되게 중요하거든요.
음.
뭐 의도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선과 면을 좀 분할하면서 구도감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좋아 보일 수 있거든요.
최선을 다하고 싶다라는 생각밖에 안 해요. 그냥 더 열심히 해야지.
자, 얘기를 한번 들었으니까 한 번 더 그러면 찍어보고.
오케이.
가자.
정민이 웃음이 많이 없어.
지금도 라인이 괜찮아요.
근데 웃는 게 진짜 예뻐.
맞아.
좋아요. 좋아요, 지금.
와, 어떻게 저렇게 하지?
견갑하강. 그렇지. 견갑 눌러. 그렇지. 오케이, 좋아. 그렇지. 무릎 살짝 구부려. 오케이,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오, 잘한다.
한 달 뒤에서 지금을 보면 지금 이게 before여야 되고 어제가 오늘의 before일 만큼 해야죠.
와, 많이 빠졌어. 허리 라인이 엄청 돋보이네.
이제 인바디 보면 제가 근손실이 조금 났어요. 요새 최근 들어서 스케줄도 많고 밥도 제대로 못 챙겨 먹고 운동을 해도 근손실이 나요. 근데 체지방은 거의 한 체지방만 칠 킬로그램? 이제 내장지방 레벨도 네 단계가 줄었어요. 제 인바디상으로 나쁘지 않은데 사진으로 굉장히 나쁘네요.
아무래도 사진으로 아직까지 만족할 만큼은 나오진 않았을 거예요. 좀 체지방이 많기 때문에 열심히 하고 있어도 우리가 만족할 만한 바디 프로필을 찍으려면 더 노력을 해야죠. 그리고 스케줄이 요즘 너무 불규칙하고 식사도 먹기 힘들 정도로 바쁜데 그래도 너무 잘 챙겨 먹으려고 하고 너무 잘하고 있어요.
좋아. 좋아요. 좋아.
이거 머리 이거 제가 하라고 한 거거든요. 이거 괜찮지 않아요? 아직 손을 어디다 줄지 몰라가지고.
결국 이 어색한 포즈의 원인은 뭐 자신감 부족?
근데 그 자신감 부족이 진짜 몸에서 나오는 것도 있는데 우리가 바디 프로필 포즈나 그런 걸 준비를 못해서 더 그런 것도 있어요. 바디 프로필 딴 사람이 찍었던 걸 엄청 보고 아, 이 사람이 이런 포즈를 하고 이런 표정을 짓는구나를 보면은 찍을 때 어느 정도는 나와요. 혼자서 계속 거울 보면서 연습하고.
자신은 없는데 그래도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고. 제 거 인스타에 보면 제가 한창 살을 빼고 시절에 그게 육십이 킬로그램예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거의 한 삼십 킬로그램가 쪘다가 이제 십 킬로그램가 빠진 상태고, 그럼 제가 그 몸으로 다시 돌아가려면 이십 킬로그램를 더 빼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원하는 몸은 그때의 몸이에요.
응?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지금도 충분히 자신감은 생겼고, 근데 내가 할 수 있을까? 이런, 이런 느낌?
근데 색감이 이렇게 밝은 거는 진짜 좋은 것 같아. 어.
아, 살 더 빼야겠어요.
마지막 분도 한번 찍어볼까요?
네네.
와, 살 진짜 많이 뺐다.
감사합니다.
만족스러워. 전에보다 훨씬 많이 뺐고 훨씬 예뻐졌어, 진짜.
자, 사진 찍는 것도 자신감을 찾는 과정이니까 자신 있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맞아.
자,
진짜 이거 되게 좋은 말이다. 원래 살쪘을 때 사진을 잘 안 찍거든요, 사람들이. 거울도 잘 안 보고.
한 번도 안 해본 거라서 그런지 몰라도 너무 어려웠어요. 어색하고 그리고 좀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그래도 나름 눈바디 보면서 살 많이 빠졌다라고 생각했는데 사진 보니까 또 그게 아니더라고요.
맞아, 눈바디랑 사진을 찍는 거랑은 전혀 다릅니다.
본인 가지고 있는 하드웨어가 좋으니까.
뭐 다리가 되게 기니까 길쭉하게 잘 나오잖아. 어, 좀 찾아봤어. 골반을 뒤로 좀 빼면 살짝 앉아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어, 그런 거.
어, 진짜 많이 빠졌다.
좋다, 좋다. 어, 좋다.
여기서 찍는다고 했으면 저는 안 왔을 거예요. <laughs> 쳐다도 못 봤을 거예요, 카메라도. 앞에 사람들이 있고 내가 이 자리에서 그 살찐 모습으로 찍는다 하면은 아, 저는 그냥 거절하고 안 했을 것 같아요. 음, 일단 그만큼 자신감은 있었고
본인이 지금 운동을 해서 어느 정도 몸을 변화를 했고 이후에 더 변할 자신감이 있으니까 찍은 거거든요. 이게 저도 살 찐 거를 공개를 했잖아요. 제가 공개를 할 수 있었던 것도 저는 뺄 자신이 있었으니까 공개를 한 거지, 제가 진짜 절대 못 빼고 자존감이 낮은 상태였다면은 아유, 그걸 올릴 생각도 못했죠. 근데 지금 이제 앞으로 뺄 예정이고 뺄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으니까 이렇게 자신감 있게 찍은 거예요.
그냥 제가 어, 중, 중간 점검이라고 얘기는 미리 들었으니까 부족한 부분이 보이겠거니라고 생각은 했는데 너무 <laughs> 생각보다 너무 충격적이어서.
자, 한번 볼까요?
멋있어.
강사님인데?
그러니까요, 필라테스 강사님.
<laughs>
만족하나요, 본인은?
저 아, 이거 보지 않아?
복부가 아닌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세 분 다 제가 봤을 때는 복부가 조금 아무래도 뭐 드러나는 부위다 보니까 바디 프로필을 찍을 때 사실 여기가 좀 제일 관리가 많이 돼야 되는 것 같긴 해요.
맞아요. 네, 그쵸, 그쵸. 맞아.
자, 여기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우리가 이게 또 잡지에도 올라오고 하는 거니까 여기에서도 원하는 방향도 있는 거고.
높은 경쟁률을 뚫고 잡지에 나가는 건데 다른
음.
그렇죠.
사람들한테도 아, 이렇게 운동을 열심히 해서 이렇게 변화가 됐구나를 보여줘야 되는
맞아.
음.
부분이라서 이제 제가 보기에는 지금도 나쁘다 이게 아니라 좀 더 하는 게 필요하다는.
음, 좀 지금 살짝 별로인 것 같아요. 눈바디에서부터 뭐가 마음에 안 들거든요. 제가 제 몸을 봐도 어, 뭔가 살짝 부은 느낌?
진짜 몸이 제일 많이 변했는데 마음에 안 들었어. 이게 약간 그런 거예요. 전교 이 등한 사람의 느낌? 이런 게 되게 좋습니다. 이제 조금 더 성장할 수 있는 게 이런 거거든요.
어찌 보면 정체기라는 걸 처음 겪어봤거든요. 이렇게 살 뺀 것도 처음이니까 정체기가 딱 오니까 솔직히 멘탈이 많이 흔들렸어요.
긴급회의를 조금 해볼게요, 지금. 예.
테스트 촬영인데 어땠어요?
심각했어요.
뭐 어떤 게 심각했어요?
뭔가 살이 많이 빠졌다고 생각했는데 아직 멀었어.
우리끼리는 와 진짜 많이 빠졌다 대박이다 했는데 또 막상 사진으로 찍고 이게 또 잡지에 실린다고 하니까 뭔가 압박감이 확 오지 않아요? 그리고 사실 어, 우리가 잡지에 올라가는 게 쉽지 않은데 우리를 위해서도 하는 거지만 저는 욕심을 내자면 여기에 최선을 다해서 우리를 보고 지켜봤던 많은 사람들이 아 나도 할 수 있다 진짜 희망을 얻고 갔으면 좋겠어요. 조금 boost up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욕심을 안 내려고 해요. 너무 욕심을 내다가 많이 다쳐와가지고.
운동 시간을 조금 늘릴게요. 막판 스파트로 이제 유산소 운동을 좀 추가를 할게요. 유산소 운동도 추가를 하고
죽음. <laughs> 전 죽음.
그리고 카페인 음료 같은 것도 좀 추가해서 지방 연소 좀 올리도록 할 거고, 그리고 조금 보조제 서포트를 받을 거예요. 또 마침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이거, 이거 선, 선물인데 세리박스에서 보내주셨는데 이거는 되게 유명한 제품이니까.
이거 그거 아니에요? 김채희랑 이용지랑 신민아 광고하는 거?
이영지랑. 네.
아 그래요? 난 영양정보표 보고 이거 괜찮다고 하자고. 근자감도 그렇고 모든 광고도 그렇지만 제가 좀 깐깐해요. 영양정보가 마음에 안 들다거나 허위 광고나 뭐 약간 그런 거 있으면 전 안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괜찮았어요. 근데 이게 되게 좋은 게 제품군이 되게 많아요. 세라빈 나이트 오아시스 이거 되게 좋아요. 이거 한번 먹어보세요. 이게 자기 전에 일 일 한 포씩 먹으면 카르니틴 타르트레트 성분 덕분에, 아, 이름이 굉장히 어려워서 그냥 카르니틴이라고 많이 부르거든요. 어, 근데 이게 체지방 감소뿐만 아니라 에너지 대사와 항산화까지 한 번에 관리가 가능하대요. 오, 되게 맛있나 보다.
네, 맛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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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어요.
무슨 맛이에요?
새콤달콤.
응.
맛있네. 맛이 괜찮네. 이건 저도 주세요. 아, 이거 제 거예요? 아, 이거. 그리고 여기 되게 이것저것 챙겼는데 먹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게 세리컷 스타터 듀오 세트인데 이 핑크가 식전에 먹는 거고 초록색이 식후에 먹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식전에 들어있는 게 보면은 가르시니아 많이 들어봤죠? 네. 가르시니아랑 그 홍경천 추출물, 그리고 니아신, 세리컷 스타터 블루밍 이거 같은 경우엔 녹차 추출물, 알로에 전잎, 은행나잎 추출물, 그러니까 천연 제품으로 뽑아낸 건데 건강기능식품이라고 적혀 있잖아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보조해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건 모든 걸 활용을 해야 되니까 식전 식후에 이거를 먹으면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니까 좀 챙겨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세리번 블루맨이라고 써 있는데 이게 밀크시슬이 들어있는 거라 이게 간에 도움이 되는 거거든요. 운동을 너무 많이 하는 사람도 도움이 많이 돼요. 왜냐면은 단백질을 합성을 하는데 간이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뭐 단백질을 너무 많이 먹는 사람도 간에 피로가 오거든요. 저도 다이어트를 해야 되니까 저도 좀 주세요. 세리번 블루맨 미네랄이 일곱 종이나 들어가 있대요. 그러면은 이것도 좀 먹고.
아, 이거 두 개 먹으니까 배가 부르네요, 여러분. 그리고 이제 very good meal. 자, 이거는 진짜 꼭 제가 가져오라고 했던 것 중에 하나인데, 야, 바빠가지고 지금 자꾸 못 먹잖아. 그리고 가루 자꾸 이상한 데서 사 먹는데 <laughs> 정확하게 정보표가 있는 거를 먹는 게 좋아요. 무조건 영양정보표가 명확해야 돼. 이거는 보면은 단백질이 십육 그램이 들어있고 탄수화물이 이십삼 그램 들어있거든요. 그리고 보면은 식이섬유가 칠 그램이거든요. 그러니까 엄청 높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걸 되게 잘 만들었다고 보거든요. 그리고 사실상 오늘 뭔가 조금 축하 느낌으로 준비한 거거든요. 너무 잘하고 있다. 약간 boost up 해라라면서 약간 저 남은 기간까지 우리 같이 한번 달려봐요. 알겠죠? 짠 한번 합시다. 어, 짠할 때 세리번 나이트 오아시스, 오케이? 오케이 guys, 광고의 진심인 편 세리번 나이트 오아시스 cheers! 예! 어, 등산 가셨구나. 등산도 굉장히 좋은 유산소 운동입니다. 뛰면 무조건 살 빠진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오히려 이렇게 걷는 거를 그냥 지속적으로 쭉 하는 게 지방연소가 오히려 더 많아요. 그래서 등산이 굉장히 좋은 운동입니다. 어, 소영님이 골격에 비해서 어깨 골격이 좀 작아가지고 어깨 운동을 좀 많이 시키고 있어요. 소영님 눈이 되게 뚜렷해진 거 보이지 않으세요? 살이 빠지면 눈이 이렇게 좀 부리부리해집니다. 지금 저 살쪄서 흐리멍텅한 거예요, 여러분. 아, 지금 덤벨 로우 하는데 우리 광고 물을 가져가셨군요. 세리번 나이트 오아시스를 저도 먹으면서, 아, 제가 원래 원샷을 하려고 안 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어, 눈바디 오, 야, 복근 나오겠는데? 인바디 변화를 보면은 점수가 팔십 점에서 팔십육 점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체지방량이 벌써 두 달 사이에 와, 구 킬로그램가 빠졌구나.
지금 제가 먹는 거는 하임다리에서 준 현미 곤약밥에 카레, 리얼 카레 큐브랑 카레. 짜잔! 총 삼백칠십 칼로리밖에 안 돼요. 그래서 한 끼로 먹기 정말 적당하고 이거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왜 카레 냄새 나?
너 이거 먹을래? 카레 도시락 다이어트.
맛있는 거 맞아?
<laughs> 맛있어!
너가 최근에 먹는 것 중에 맛있는 걸 먹어본 걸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아니야, 그래도 도시락 덕분에 살아. 진짜 음식 먹는 느낌이 나.
아, 우리 정민님, 우리 정민님, 우리 정민님. 가동 범위 조금 더 길게 해야 됩니다. 지금 이렇게 하는데 가동 범위를 풀로 해야 돼요. 더 길게. 그리고 정민님이 유산소 운동도 많이 물어보셨는데 어, 제가 말씀을 드렸거든요. 운동은 너무 길게 하는 건 별로 안 좋아요. 왜냐하면 저장되어 있는 에너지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짧고 굵게 구십 분이 넘지 않도록, 뭐 초보자라면 육십 분도 충분합니다. 저도 절대 구십 분 넘기지 않아요. 눈바디, 어... 일단 아무래도 참가자분들 중에서는 변화가 제일 없어요. 그래서 저도 그렇고 제작진도 그렇고 제일 걱정하는 분이에요. 아, 근데 뭐라 해야 되지? 좀 뭔가 그래도 좀 더 열심히 하고 있는 걸 충분히 알고 있고 본인에 대한 마인드 컨트롤이 굉장히 중요한 감자기 때문에 어, 이해가 가요. 그래서 지금 저희도 되게 굉장히 조심스럽게 컨트롤을 하고 있고 강하게도 말해볼까 막 이런 생각도 많이 드는데 이미 한번 힘들었던 적이 있는 사람이라 제가 여기서 너무 또 강하게 말하면 또 오히려 터져서 폭식을 하거나 아니면 또 한 번의 구렁텅이에 빠질까봐 사실상 조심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체지방 일 점 일 빠지고 근육량이 영 점 사 늘긴 했는데 사실상 삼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에는 이렇게 큰 변화는 아니기 때문에 남은 기간 좀 큰 변화가 있기를 좀 바라볼게요.
오늘은 귀리 곤약밥, 코코넛 닭가슴살 카레 맛을 먹을 겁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진짜 코코넛 카레 맛나요. 맛있다. 카레가 너무 먹고 싶었는데 진짜 맛있어요. 성분도 탄수화물 육십오, 당류 오 그램, 포화지방 오 그램, 단백질 십삼 그램 정도가 들어있어요. 진짜 맛있다. 맛있네요.
어, 지혜님. 지혜님은 엉덩이가 굉장히 예쁘게 잘 나오는 케이스이기 때문에 하체를 좀 집중적으로 했어요. 어, 숄더 프레스 왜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잠깐만. 아, 누가 숄더 프레스 이렇게 하래. 오케이. 오, 허리 라인이 지금 보이죠, 여러분? 허리 라인이 굉장히 예쁜 편이에요. 흉곽이 넓지 않은 편이라 체중이 들어갈수록 허리가 이렇게 되게 깊게 들어가고 골반이 넓은 편이라 허리가 굉장히 강조되는 라인이거든요. 어, 인바디 보면은 여러분들 기초 대사량이 엄청나게 올라갔죠. 근육량이 늘어서 그래요. 그리고 체중도 어우, 육 킬로그램, 육 킬로그램 넘게 뺐네. 야, 진짜 잘한다. 기초 대사량도 늘면서 다이어트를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운동 끝나고 와서 밥 먹으려고 하는데 이게 세리컷 스타터 샤이닝, 세리컷 스타터 블루밍인데 샤이닝을 식전에 세 알 먹고 블루밍을 식후에 두 알 먹는 거거든요. 하루 한 번. 지금 샤이닝을 먼저 한번 먹어보고 세 알을, 그 다음에 아임웰 도시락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제 밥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오늘 먹어볼 밥은 현미 곤약 잡곡밥이랑 리얼 카레 큐브. 여기 현미밥이 있고 브로콜리 두 개랑 카레 소스랑 리얼 카레 큐브인 것 같아요. 이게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카레를 좋아하는데 다이어트를 해서 카레를 못 드시고 계시다. 아, 그럼 바로 추천해드릴게요. 이거. 아, 너무 맛있어요. 이거 보면은 안에가 다 카레 그런 거. 이게, 이것도 카레 큐브인 것 같아요. 맛있어요.
What's up, guys?
Bye.
<laughs> 어, 지혜님, 뭐 그전보다 좀 변화는 어때요?
이제 유산소, 공복 유산소 같은 거 하니까 살은 확실히 빠지는 것 같아요.
그죠? 확실히 공복 유산소 추가하니까 좀 뭔가 빠지는 게 좀 가속도가 붙죠?
네, 네, 네.
근데 안 피곤해요. 공복 유산소 하면 확 피곤해지는데.
어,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왜 그런지 알아요?
그냥 지,
지혜님 체력이 엄청나거든요. 운동할수록 안 피곤해지는 스타일. 아, 맞아. 지혜님 그 숄더 프레스 할 때 <laughs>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아니에요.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laughs> 이렇게 더 길게 해야 돼. 가동 범위 길게. 지혜님은 걱정 없습니다. 이대로만 하세요. 멘탈 관리도 뭐 본인이 알아서 잘하고 있어서.
근데 이대로는 안 될 것 같은데.
아니요, 왜냐면 공복 운동을 추가를 해가지고 이대로 가면 진짜 많이 빠질 거예요. 살이 좀 많이 빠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제가 체중을 안 재거든요.
어.
음, 근데 이제 헬스장 분들이 살이 좀 빠진 것 같다라는 말을 최근에 해주셔, 해주셨어요.
오, 빠진 것 같은데?
그냥 열심히 식단하고 그러고 있어요.
어, 뭐, 네. 마스크 잠깐만 내려봐요. 오, 뭐야, 뭐야, 뭐야. 살 많이 빠졌는데?
이제 저는 식단이랑 운동 똑같이 하고 있고 운동을 조금 늘리기는 했는데 약간 이제 몸이 반응해주기 시작한 것 같아요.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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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변화되는 게 눈에 보이니까 저는 너무 안심이 되고 이제는 걱정이 좀 많이 줄어가지고. 왜냐면 그 아까 이거 하기 전에 영상 보-, 봤었거든요. 근데 일 킬로그램 조금밖에 안 빠져가지고 나 걱정했는데 그래도 오늘 보니까 얼굴 살은 되게 많이 빠졌네. 네, 정민이 그러면 오늘 고생했고 우리 끝까지 파이팅 있게 해봐요. 우리 또 다음 주에 만나요. 오, 수영님 짱이다.
<laughs>
여러분 다이어트 욕구 뿜뿜 보이시죠? 우리 소영님, 아, 원래도 예뻤는데 지금 더 예뻐졌어요.
너무 부끄러워요.
소영님은 어때요? 살 빼니까 뭐가 좋아요?
자신감이 생긴다는 게 이런 거구나, 이런.
광고주님 보고 계시죠? 이런 분들이 진짜 <laughs> 리얼 진짜 광고 모델로 들어갔을 때 정말 훌륭한, 아, 너무 좋다.
보고 계시죠?
소영님은 솔직히 이렇게 딱히 뭐 막 뭐 걱정된다거나 뭐 할 게 없고 그냥 얼굴이 바뀌는 걸 보는 재미가 쏠쏠하네요.
<laughs>
지금처럼만 끝까지 마무리를 잘 해주셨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좀 화보 사진 많이 보고 있어요? 바디 프로필 사진?
포즈를 보고 있긴 하는데 아직 잘 모르겠어요.
음. 어.
<laughs>
소영님은 키가 크고 팔다리가 기니까 약간 큼직큼직한 동작을 했을 때 잘 나올 거예요. 그래가지고 약간 진짜 모델들 거 좀 찾아보면은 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음. 네, 알겠습니다.
아, 오케이. 우리 소영님 고생했고 우리 또 다음 주에 만나요. 자, 이렇게 봤는데 어, 이제 바디 프로필이 얼마 진짜 남지 않았어요. 근데 지금 다들 열심히 잘 하고 계시는데 아직 우리가 만족하기에는 우리 서로가 아직 만족하지 못한 상황입니다. 그래도 지금 다들 참가자분들이 다행인 건 단 한 번도 무너지거나 폭식을 한다거나 그런 게 단 한 번도 없었어요. 그리고 운동도 자, 정말 꾸준히 주 오 일 이상 다들 바쁜 환경에서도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너무 만족하고 있어서 어, 지금 이 상태 그대로 가면서 우리가 조금 부족한 부분을 채우면서 좀 끝까지 마무리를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희 광고를 협찬해주신 세리박스에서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이벤트를 준비했다고 해요. 세리박스 홈페이지에서 주문을 할 때 쿠폰 코드에 핏블리 세리박스를 입력을 하면 할인이 있다고 하니 영상을 보시고 한번 꼭 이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내용과 고정 댓글에 적어놨으니 참고해서 이용해 보시길 바랄게요.
저 요즘 세리컷 스타터 샤이닝, 세리컷 스타터 블루밍으로 boost up 하고 있습니다. 모르세요? 식전에 비타민 B와 판토텐산, 엽산, 아연이 풍부하게 포함된 세리컷 스타터 샤이닝으로 체지방 감소 피로 개선을 하고요. 식후에는 비타민 B군 사 종 일 일 권장량이 꽉 찬 세리컷 스타터 블루밍으로 지방을 태우고 장 운동을 원활하게 하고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까지 할 수 있어요. 네, 됐죠? 아. <laughs>
네, 잘 되고 있어요. 지금 남자친구도 같이 건강하게 운동하고 있습니다. 남자친구한테 이번에 세리번 블루맨을 선물해줬거든요. 세리번 블루맨은 남자를 위한 올인원 케어 다이어트 건강 보조제라고 해서 특히나 간 건강 개선 기능에 도움이 되는 밀크시슬이 있다고 해서 운동하는 직업인 남자친구에게 딱 필요한 제품이에요. 가르시니아 캄보디아 추출물과 녹차 추출물로 체지방 감소, 항산화, 콜레스테롤 개선이 될 수 있다고 해요. 또 남자친구가 비타민 같은 걸 잘 못 챙겨 먹어서 이걸로 비타민과 미네랄 칠 종을 함께 챙길 수 있게 됐어요. 네, 됐어요? <laughs> 아, 어색해. <laughs>